손태진, 장르를 초월한 우승 컬렉터, 그 드라마틱한 여정, 편견을 깨부순 제3의 물결.
대한민국 음악계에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벽이 존재합니다. 클래식과 대중음악. 그 중에서도 가장 대척점에 서 있는 장르가 바로 성악과 트로트일 것입니다. 고고한 턱시도를 입고 아리아를 부르는 성악가, 그리고 반짝이는 의상을 입고 꺾기를 구사하는 트로트 가수. 이 두 세계는 물과 기름처럼 영원히 섞이지 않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그 견고한 벽을 보란 듯이 무너뜨린 한 남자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엘리트 성악가라 불렀고 누군가는 그를 심수봉의 조카손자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제 세상은 그를 어떤 수식어에도 가두지 못합니다. 1988년 10월 20일 서울의 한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운명을 타고난 아이. 대한민국 트로트의 전설, 심수봉의 핏줄을 이어받았으나 단순히 유전자의 힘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의 서사를 써내려간 남자. 서울대 성악과라는 화려한 타이틀을 뒤로하고 진흙탕 같은 오디션 전쟁터에 두 번이나 제 발로 걸어들어가 두 번 모두 왕좌를 차지한 유일무이한 우승 컬렉터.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시험하며 만들어낸 대한민국 음악 예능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여정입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손태진입니다.
이방인 소년, 음악을 만나다.
손태진의 유년 시절은 한국의 골목길이 아닌 낯선 땅 싱가포르의 무더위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아버지를 따라 이주한 그는 무려 17년이라는 긴 세월을 타국에서 보냈습니다. 어린 태진에게 세상은 언어의 장벽 그 자체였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소통하기 위해 그는 언어를 습득해야 했습니다. 학교에서는 영어를, 거리에서는 중국어를, 그리고 집에서는 한국어를 써야 했던 이 소년. 그는 자연스럽게 한국어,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까지 5개 국어를 구사하는 멀티링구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언어 능력 뒤에는 어린 소년이 감당해야 했던 낯선 환경에 대한 적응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당시 그의 꿈이 음악과는 거리가 멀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호텔 경영에 깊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멋진 수트를 입고 전 세계 사람들을 맞이하는 호텔리어. 실제로 그는 프랑스의 명문 바텔 호텔학교의 합격 통지서까지 받았습니다. 호텔리어로서의 화려한 미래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운명은 짓궂으면서도 정확하게 그를 다른 곳으로 인도했습니다. 노래가 주는 울림을 알게 된 그는 과감히 진로를 변경합니다. 그리고 2008년 손태진은 대한민국 최고의 음악 교육기관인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입학합니다. 본인은 항상 운이 좋게 합격했다고 겸손하게 말합니다. 하지만 해외에서 자라 한국 입시 시스템에 익숙하지 않았던 그가 서울대에 합격했다는 것은 그가 가진 재능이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증명합니다.
베이스 바리톤이라는 깊은 저음의 매력을 지닌 그의 목소리는 이미 특별함이 예정되어 있었으니까요. 서울대 성악과를 졸업한 후 그는 대학원에 진학하며 유엔젤 보이스라는 성악그룹에서 리더로 활동했습니다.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기 위해 이탈리아 도니제티 음악원으로 유학까지 떠납니다. 모든 것이 정석대로 클래식 성악가로서의 완벽한 커리어 트랙을 밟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2014년 27세라는 조금 늦은 나이에 육군본부 군악대로 입대한 손태진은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화려한 무대가 아닌 군대라는 공간에서 그는 음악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성악 주특기 병사로 선발되어 성악병으로 복무하며 육군의 독립군가에 참여했습니다. 미국 버지니아 국제타투에도 참관하며 음악을 통한 국가 봉사의 의미를 깊이 새기게 된 것이죠. 이때의 경험은 훗날 그가 어떤 무대에서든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6년 전역 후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무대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팬텀싱어 부장님에서 전설의 베이스로.
2016년 11월 JTBC의 새로운 실험 팬텀싱어 시즌1이 시작되었습니다. 국내 최초의 크로스오버 남성 사중창 결성 프로젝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낯선 포맷이었고 과연 시청자들이 이 장르를 받아들일지 의문이 가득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2회의 예선 현장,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9대1로 정갈하게 빗어넘긴 가르마, 목에 두른 중후한 닥스 머플러. 그 외모만 봐서는 도저히 20대라고 믿을 수 없는 성숙함이 느껴졌습니다. 시청자들은 즉시 그에게 부장님이라는 별명을 붙였고 이 별명은 그의 대표 애칭이 되었습니다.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지만 그 웃음은 그가 첫 소절을 뱉는 순간 경이로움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가 부르기 시작한 곡은 김동률의 오래된 노래. 피아노 반주 하나에 기대어 묵직하게 깔리는 그의 저음은 스튜디오의 공기를 단숨에 바꿔버렸습니다. 따뜻하다. 심사위원 마이클 리의 짧은 탄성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대변했습니다. 가수 윤종신은 손태진의 음색을 극찬했고 그 무대는 그의 이름을 대중에게 각인시킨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경연은 치열했지만 손태진은 경쟁자들을 이기려 하기보다 그들을 받쳐주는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사회 듀엣 대결에서는 박요셉과 함께 김동률의 그 노래를 불러 심사위원들의 만장일치 투표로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9회, 손태진은 이준환, 고훈정, 이동신과 함께 울트라 슈퍼문을 결성합니다. 베이스, 바리톤, 테너, 카운터 테너까지 완벽한 사성부 조합. 그들이 선택한 곡은 주케로의 Il Libro del Amore였습니다. 하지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 팀의 막내 이준환 군이 감기에 걸려 목 상태가 최악이 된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손태진을 비롯한 팀원들은 그를 배려하며 묵묵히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본 무대에서 최악의 컨디션 속에서도 기적처럼 고음을 성공시키는 이준환, 그리고 그 모습을 마치 친형처럼 흐뭇하게 지켜보며 가사에 맞춰 방긋방긋 웃던 손태진의 표정, 그 따뜻한 눈빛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이 무대는 역대 최고점을 받았고 심사위원 바다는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팬텀싱어에서 가장 사랑받는 전설의 무대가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결승전, 손태진이 합류한 팀 포르테 디콰트로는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1차전 760.6점, 파이널 689.8점, 총점 1450.4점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팬텀싱어 시즌1의 초대 우승팀이 되었습니다. 손태진은 그렇게 첫 번째 왕좌에 올랐습니다.
화려함 뒤의 고민, 그리고 멈추지 않는 도전.
우승 이후 포르테 디 콰트로는 정식 데뷔를 하며 승승장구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매진, 정규 앨범 발매, 그리고 수많은 방송 출연. 손태진은 고훈정, 김현수, 이별이와 함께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까지 진출하며 크로스오버 음악의 대중화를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손태진의 도전 정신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안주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2019년 12월 그는 MBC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 117차 경연에 브로드웨이에서 온 캐츠맨으로 출연합니다. 성악 발성을 숨기고 팝과 가요 창법을 자유자재로 구사한 그의 무대, 뮤지컬 캣츠 OST, 메모리를 듀엣으로 부른 무대는 고품격 듀엣 무대이자 역대급 팝송 무대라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는 가왕 결정전 바로 직전 단계인 3라운드까지 파죽지세로 진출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같은 시기 손태진은 자신만의 색깔을 담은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기 시작합니다. 2018년 Forward I'm, 2019년 One Summer Night, 2022년 Night in Blue. 특히 2019년 콘서트에서는 팬들에게 충격과 환희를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무려 17분 동안 186cm의 장신을 이끌고 격렬한 댄스 메들리를 선보인 것입니다. 소속사 미스틱 스토리가 이 영상을 공개하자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점잖은 성악가인 줄만 알았는데 이런 끼가 숨어 있었다니. 2020년에는 TBS EFM에서 스윗 랑데부의 DJ로 활동하며 라디오 진행자로서의 면모도 보여주었습니다. 유창한 영어 실력과 따뜻한 소통 능력으로 청취자들의 마음을 어루만졌습니다. KBS 불후의 명곡에서는 박기영과 함께 부른 인연으로 우승을 차지하는 등 그의 음악 세계는 점점 더 넓어져 갔습니다. 고음 선호 및 편중 현상이 만연한 한국 대중음악계. 그 속에서 손태진은 클래식적인 저음의 매력을 알린 진정한 선구자였습니다. 팬텀싱어 시즌 1 심사위원이었던 베이스 손혜수도 후배 손태진을 비롯한 저음 성악가들을 각별히 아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에게 더 큰 파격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 손태진은 또 한 번 모두를 놀라게 할 결정을 내립니다.
불타는 트롯맨, 편견을 깨고 전설이 되다.
성악가가 트로트 오디션에 2022년 12월 MBN 불타는 트롯맨 참가자 명단에 손태진이라는 이름이 등장하자 방송가는 술렁거렸습니다. 36번이라는 번호를 달고 나타난 그를 보며 사람들의 반응은 의아함 그 자체였습니다. 이미 팬텀싱어 우승으로 크로스오버 스타의 자리에 오른 그가 도대체 왜 트로트에 도전하는가? 떨어지면 망신이라는 우려, 고귀한 이미지를 갉아먹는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태진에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떤 장르든 우리를 웃고 울고 감동을 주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 세대와 시대를 아우르는 건 음악입니다. 예선 무대. 모두가 그가 성악풍의 웅장한 노래를 부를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마이크를 잡고 부른 노래는 남진의 정통 트로트, 미워도 다시 한번이었습니다. 성악의 무게감을 덜어내고 트로트 특유의 애절함을 담백하게 표현해낸 그의 노래. 심사위원들은 알고 보니 트로트 피가 흐른다며 경악했습니다. 본선 첫 무대에서는 별리를 선택했고 절대 버튼 방어막으로 불리는 윤명선 작곡가가 이례적으로 시작 두 소절 만에 부저 버튼을 눌렀습니다. 무대에서 거의 움직임이 없었다. 하지만 아무나 할 수 있는 콘셉트가 아니다. 몸짓, 표정, 다른 표현은 배제한 채 오롯이 감정으로만 노래를 했다. 다음 무대가 많이 기대된다. 윤명선의 이 평가는 정확했습니다. 매 무대마다 손태진은 무섭게 성장했습니다. 트로트 원석이었던 그는 평가단의 피드백을 스펀지처럼 흡수했습니다. 그는 손태진만이 표현할 수 있는 성악 트로트, 일명 성트창법을 발전시켰습니다. 탄탄한 베이스 발성을 바탕으로 넓은 음역대와 섬세한 감정 표현을 자유자재로 구사했습니다. 트로트의 애절함과 클래식의 품격을 동시에 담아낸 것입니다. 본선 3차전 팀 메들리 대결과 최강자 미션에서 그는 당당히 1등을 차지하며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 음악 편곡과 무대 기획력까지 인정받은 것이죠. 그리고 2023년 3월 7일 운명의 결승전 날이 밝았습니다. 결승 2차전 인생곡 미션. 손태진이 선택한 곡은 남진의 상사화였습니다. 적막 속에 시작된 노래, 애절함과 웅장함을 아우르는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로 그는 경연 무대를 하나의 거대한 콘서트장으로 만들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심사위원들의 기립박수가 쏟아졌습니다. 트롯 원석에서 시작해서 완벽한 보석이 되었다. 작곡가 윤일상의 극찬이었습니다. 최종 결과 발표의 순간 실시간 문자 투표 27만 4,399표, 총점 4.312.72점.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맨 제1대 트롯맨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우승 상금은 무려 6억 2,967만 원, 역대 오디션 프로그램 최고 상금이었습니다.
전무후무한 기록, 그리고 손샤인.
팬텀싱어에 이어 불타는 트롯맨까지 우승하면서 손태진은 대한민국 음악 예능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록들을 세웠습니다. 첫째, 서로 다른 장르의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을 두 번 차지한 최초의 가수. 둘째, 팀으로 한 번, 솔로로 한 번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을 차지한 최초의 가수. 셋째, 각 오디션 프로그램의 초대 우승을 모두 차지한 유일한 가수. 그의 도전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많은 후배 음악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 이후 많은 성악가들이 크로스오버 오디션에, 발라드 가수들이 트로트 오디션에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손태진은 스스로 자신의 용기 있는 도전이 많은 이에게 롤모델이 된 것 같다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 같아 기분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든든한 지원군, 팬클럽, 손샤인이 있었습니다. 우승 상금 사용 계획을 묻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가장 먼저 탑세븐 멤버들과 여행을 가고 싶다. 1박 2일이라도 좋으니 선물 같은 시간을 선사하고 싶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 의미 있게 사용하고 싶다. 그 가수의 그 팬이라고 했던가요? 손샤인은 그의 뜻을 이어받아 끊임없는 기부와 봉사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2025년 멈추지 않는 질주.
우승 이후 2025년 현재까지 손태진의 시계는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2023년 서울머니쇼의 최초 홍보대사 임명을 시작으로 수많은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대세임을 입증했습니다. 2024년 3월에는 첫 단독 팬미팅 You Make Me Shine을 개최했고 11월부터는 전국 투어 콘서트 더 쇼케이스를 통해 전국의 팬들을 만났습니다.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시작해 대전, 대구, 울산, 부산, 광주, 전주, 고양까지 총 16회에 걸친 대장정은 전석 매진의 신화를 썼고 2025년 3월 앵콜 공연으로 그 열기를 이어갔습니다. 라디오 DJ로서의 활약도 눈부십니다. 2024년 6월부터 MBC 표준 FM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의 진행을 맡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31년 전 그의 이모할머니 심수봉 씨가 같은 방송국에서 심수봉의 트로트 가요 앨범을 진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심수봉 씨의 남편이 바로 그 프로그램의 PD였다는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밝혀지며 대를 이은 라디오 사랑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방송에 게스트로 출연한 심수봉 씨는 아름다운 방송을 통해 남편도 만나고 우리 태진군도 만나다니 기분이 너무 좋다며 조카 손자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활약은 상복으로도 이어졌습니다. 2024년 11월 22일 한터 차트 공식 초동 브론즈 인증패를 수상하며 앨범 판매량 10만 장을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어 2024년 12월에는 MBC 방송연예대상 라디오 부문 신인상을 수상하며 DJ로서의 역량도 인정받았습니다. 불후의 명곡에서는 붓, 서울의 달, 사랑은 생명의 꽃, My Way 등으로 연이어 우승하며 불후의 명곡 맛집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25년 하반기에도 그의 일정은 꽉 차 있습니다. 8월에는 단독 팬미팅 You Are My Sunshine으로 팬들과 호흡했고 다가오는 12월에는 It's 손타임이라는 타이틀로 올림픽홀, 대구, 부산을 잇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손태진이라는 사람.
화려한 조명 뒤 인간 손태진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에게는 소음, 손스윗, 도입부 장인, 부장님 등 수많은 별명이 있습니다. 특히 손미진이라는 별명은 한국말이 조금 미진해서 붙여졌지만 본인은 아름다울 미의 이름진을 합친 것이라고 귀엽게 우기기도 합니다. MBTI는 ESFP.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아티스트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밝고 에너지 넘치는 장난꾸러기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삼행시, 사행시 같은 N행시에는 자신이 없어 인터뷰처럼 문장형으로 N행시를 하는 엉뚱한 매력도 보여줍니다. 게임 디아블로를 즐겨하며 아이템 부자라는 소문이 돌 만큼 그 역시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친근한 청년입니다. 그는 여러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음악 철학을 밝혔습니다. 익숙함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대중에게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사람으로서 같은 것을 보여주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름에 힘이 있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누군가에겐 제 노래가 잔향처럼 마음에 남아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평이한 삶을 살 것인가, 도전을 추구하는 삶을 살 것인가는 평생 숙제인 것 같습니다. 이 말들 속에 그가 왜 편안한 길을 두고 끊임없이 가시밭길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도 우승 트로피를.
서울대 성악과 엘리트에서 크로스오버 그룹의 멤버로, 그리고 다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해 정상에 서기까지 손태진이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가진 것을 내려놓아야 했고 낯선 시선과 편견을 견뎌야 했으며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 매일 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손태진이 곧 장르다. 이 말은 단순히 그가 노래를 잘해서 생긴 수식어가 아닙니다. 스스로 장르의 벽을 허물고 자신의 한계를 규정짓지 않았던 그의 용기가 만들어낸 칭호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은 어떤가요? 혹시 나는 여기까지야 라며 스스로 한계를 긋고 있지는 않나요? 나이가 많아서, 전공이 달라서, 혹은 실패가 두려워서 망설이고 있는 도전이 있지는 않나요? 손태진은 말합니다. 노래하는 인생의 책에서는 아직 소개글밖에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두 번의 정상을 정복한 그도 자신의 인생을 이제 막 시작된 소개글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손태진이 익숙한 성악 발성을 내려놓고 트로트라는 새로운 언어를 배웠듯이, 편안한 호텔리어의 길을 포기하고 불확실한 음악의 길을 선택했듯이 우리도 우리 삶의 새로운 챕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아직 깨어나지 않은 우승 트로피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손태진의 노래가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이유는 그 목소리에 도전하는 자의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가 멈추지 않는 한 우리도 멈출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도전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손태진의 치열했던 도전기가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꿈꾸고 있는 혹은 망설이고 있는 도전에 대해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멈추지 않는 도전의 아이콘, 손태진의 이야기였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의미가 있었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의 마음을 전해주세요. 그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안녕!